한참 그동안 지금 장마기였고 고온기였는데 윗부분에 이렇게 순머지가 없- 없었기 때문에 지금 최상단분인데 여기 순도 살아있고 이렇게 수정, 수정된 고추들이 이렇게 있네요.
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분은 관주비를 굉장히 올해 좀 적극적으로 사용하신 거죠?
네, 평소에는 이 정도는 아니셨고요. 이분이 지금 가장 먼저 하신 게 그 고추 말목 같은 거 구하시는 걸 먼저 했었거든요.
예.
옛날에는 이거의 절반 정도 수세밖에 안 나오셨었는데, 예, 거의 일 년 농사 끝난 수세가 지금 칠월 중순에 나오니까요.
음.
네.
아, 그죠. 이 년 농사 한 번에 치셨다고 누가 보니.
네, 네.
어, 저는 농사는 오래전부터 어려서부터 많이 지었었는데 고추 농사를 이제 관행 농법으로 하다가 새로운 농법으로 하다 보니까 작황이 아주 굉장히 몇 년 농사 짓는 것 같으네요, 현재로는. 그래서 이게 지금 와서 보고 어, 이제 농사 짓는 분들, 우리 친구분들도 몇 분이 와가지고 이걸 보고서는 자기네들도 이제 점적이 깔아 있, 점적호수가 깔아 있으니까 비료를 뭐를 썼느냐 해서 점적 관수에다가 넣어주는 그 비료를 넣었다 하니까 그것 좀 구해달라고 해서 지금 계속 그걸 지금 구해다 그분들도 했는데 역시 그분들도 그걸 투, 넣어주니까 확실히 틀리다고 또 구해달라고 해서 제가 또 구해서 또 이렇게 갖다 주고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한 노지 고추의 밭에 나와봤는데요.
네, 네.
물론 이제 터널 고추이긴 하지만 수세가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좀 어떻게 관리를 해주셨나요, 여기는?
어, 여기는 이제 사실 예전부터 그냥 관행으로 고추 농사를 오랫동안 지시던 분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예, 전체적으로 관리를 좀 해달라고 해서, 어, 해드렸고요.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관행으로 하시는 분들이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저는 이제 고추를 이렇게 수세 있게, 어, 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추비, 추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핵심은 이제 물과 물을 자주 주게 했고요. 어, 콤비솔, 예, 콤비솔을 굉장히 자주 주게 관리를 해드렸습니다. 일주일에 최소로 잡아도 두 번 또는 세 번을 꾸준히 하신 결과가 이거고요.
이 지역은 터널을 많이 하시는데 관행으로 농사 지으시는데 이제 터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점적 설치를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이 농가분들은 그 저희가 요새 관주비료 많이 쓰시는데 질소인산가리 뭐 미량요소 다 들어있는 게 아니고 뭐 엔케이 비료 이런 거 녹여서 많이 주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네.
예.
정말 관행으로 하시고, 사실 추비 자체도 그렇게 자주 안 주시죠. 예, 많이 안 주시고 하셨는데, 여튼 저희가 기본적으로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추비를 굉장히 자주 주게, 예, 자주 주게 하고 하니까 여튼 예년보다는 월등히, 예, 정말 동네가 발칵 뒤집어질 정도로, 예, 농사가 잘 된, 예, 잘 된 상황입니다.
음, 실제로. 예. 음. 노지인데 키가, 키도 상당히 크고요.
네네.
그리고 뭐 이 지역은 다 이렇게 유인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물망으로
네네. 아, 그물망도 하시는 분이 별로 없고요.
예, 이렇게 넓게.
일단 지역으로서 이렇게 넓게 벌려갖고 기르실 수, 이 정도 수세를 기본적으로 못 잡는, 예, 분들이 대부분이니까요.
여기도 이제 시범포 밭이어갖고 저희가 이제 농가랑 협업해서 하는 시범포 밭이어서 품종은 열 개, 열 개가 들어가 있고요.
예.
되게 다양하게 뭐 품종마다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네네.
이게 지금 왼쪽이 올복합이고 오른쪽이 지금 뭐 건강칼탄이라는 품종인데, 예.
네. 화면에 어떻게 보시면 지금 이쪽이 올복합, 이쪽은 건강한 칼탄이고요. 네.
근데 뭐 둘 다 수세가 아주 좋게 지금 뭐.
네네. 그리고 최근에 지금 수확을 하셔가지고, 네, 밑에 달린 게 뭐 아주 많지는 않지만 지금 뭐 농사 계속 짓는 와중에 해야 되니까요.
예, 예. 지금 그래도 보면은 고추가 굉장히 많이 달렸네요. 그래도.
네네.
예. 고추가
항상 말씀드리면 넓게 벌려놓으면 화면으로 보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예, 많이 달렸으니까 이쪽으로 봐보셔도
예. 예, 뭐 지금 보시면 한 뭐 천물 두물 정도는 따셨던 것 같고요.
네네.
이렇게 달려 있고, 이거 이제 올복합, 올복합도 이렇게 이렇게 쭉 달려 있네요. 이게 뭐 넓게 유인하셔서 또 이게 또 반대편에도 이만큼 있다고 보시면,
네. 예, 요만큼이, 요만큼이 건너편에 또 있습니다.
예, 예, 또 있는 거고, 음.
네.
예, 많이 달렸네요, 여기도.
네네.
예.
네, 수확을 두 번 하신 거 상황에서 지금 하는 거니까. 네네. 수많은 농가분들이 저희한테, 어, 문의가 많이 오시는데, 어, 사실은 나는 정말 아낌없이 투자를 해서 기르겠다는 분도 분명히 있지만, 사실 절대 다수는 그래도 비용 생각 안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기존에 뭐 고가의 관주비로 쓰기 힘들다, 어, 너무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콤비솔 자체가 사실 작년에 나와가지고 저도 올 초에는 적극적으로 판매는 안 하고 몇 분, 몇 분과 함께 이렇게 해본 건데 결과가 생각보다 너무 좋게 나오고 있어서, 그리고 그 말씀해주신 대로 그 단순히 비료 공급도 있지만 코리아아그로의 최고급 네, 미량 요소죠. 콤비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어, 아무래도 같은 저가형 아니면 가성비형 품, 그 품목 간에도 좀, 어, 성능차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굉장히 좋은, 예, 좀 그거, 그것만 꾸준히 준 건데, 사실 물과, 어, 콤비솔만 충분히 준 건데, 어, 여기도 이제 지역하고는 좀 격차가 있는, 예.
그러니까 관주용 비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고온기 때는 물을 거의 매일 주시니까 그때 뭐 맹물을 주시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계속 그 해주는 게 좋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럴 때 이제 좀 비용적으로 부담이 느껴지시는 분들은 콤비솔을 꼭 좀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꼭 해주셔도, 해보셔도, 그리고 그 특히 이 정도 수세, 이만, 이렇게 정도 크면은 그 비료의 양이 좀 많이 필요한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네.
초창기보단 그 사용량을 좀 늘려야겠죠.
네, 많이, 예를 들면 이 정도 가면은 초반보다는 거의 곱빼기 이상은 줘야 되는데 이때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그런 분들은 꼭 사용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예.